요건 뭘까요? <laughs> 해그린티비입니다. 예, 망고예요. 망고, 망고, 망고. 예, 요거는 아, 망고인데, 예, 아이고, 생산자 이름이 있어요. 어, 십팔만 원이요. 십팔만 원. 망고예요, 망고. 아, 우리 건 안 열렸는데. 아, 짜증. 제 거는 꽃만 이렇게 피었다가, 아이고, 망고, 망고. 와, 목대가 긴, 목대가 있는 베고니아인데요. 어, 어, 목성 베고니아. 아이고, 생산자 이름이 있어서. 여기, 여기, 여기 삼만 오천 원이래요. 이 베고니아가. 우와. 예. 예쁘죠, 여러분? 네. 목성 베고니아. 요게 지금 두 화분인데요. 한 화분이 삼만 오천 원이래요. 엄마야. 요거는 여러분 하귤요. 저는 하귤이나 이런, 이런 향들이 되게 좋아요. 많이 열렸어요. 음, 근데 놓을 자리가 없으니까, 예. 가격도 하귤은 요런 아이들은 이만 원이네요. 향이 너무 좋아요. 음, 여기 열매 열린 데도 있고 꽃이 이렇게 서 있는데도 정말 향이 좋아요. 하귤이에요, 하귤. 이 아이는 레몬이래요. 레몬. 오, 꽃 너무 예쁘죠? 어머야. 향 진짜 좋아요. 레몬 꽃도 그렇지만요. 예, 그 레몬 자체도 향이 좋잖아요. 근데 레몬 꽃도 향이 너무 좋아요. 레몬은 음, 스트레스에 되게 좋아요. 음, 음, 음. 저희가 아로마를 할 때 탐노스 베이, 저기 탐노스트에서 어느, 어느 한 증상에도 사용할 수 있는 게 레몬이거든요. 와우, 이거 사고 싶은데 어떡하죠? 어떡하죠? 이 아이는 한라봉요. 한라봉인데 구십팔만 원이에요. 제법 열려있죠? 구십팔만 원. 아, 저 돈 없어요. 하고 사고 싶다. 하고 사고 싶다. 하고 사고 싶다. 어떡하나. 구십팔만 원이에요. 한라봉. 네, 제법 열려있고 나무가 이렇습니다. 하고 사고 싶다. 어째요.